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0일 네트워크 매거진 시작합니다. 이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세계 3대 스포츠 행사로 꼽히는 모터스포츠 이 포뮬러원 그랑프리 유치전에 인천이 나섰습니다. 특히 인천은 따로 경기장을 만들지 않고 시가지에서 경주를 벌이는 방식을 구상하고 있는데요. 이 유치를 통해 1조 원 넘는 경제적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석 기자입니다.
바닷가에 요트들이 줄지어 정박해 있고 그 주변으로 고풍스러운 옛 건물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도심을 관통하는 3.3km 길이의 도로는 경주용 서킷으로 변신했습니다. 70년 역사를 가진 모나코 F1 대회입니다. 3일 동안 열린 대회에서 하루 평균 15만 명, 총 50만 명 가까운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We love it. We spent all our life savings to come from Australia to be here today and tomorrow for race day.
인천시가 2026년부터 5년 이상 개최를 목표로 F1 그랑프리 유치에 뛰어들었습니다. 지난 2010년부터 4년간 F1 경기를 치른 전남 영암이 전용 서킷을 만든 것과는 달리 모나코나 미국 라스베가스처럼 송도와 청라 등에서 도심 레이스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모나코 F1 대회를 찾은 인천시는 F1 주관사에 협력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F1이 인천에 유치되면은 이에 따른 경제적 효과는 물론이고 또 홍보 효과 등 인천의 경쟁력을 아주 최고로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기본계획 수립 등 유치 준비를 마친 뒤 올 하반기 국제행사 유치 의향서를 우리 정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TV조선 강석입니다.